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앱 CI 그리고 CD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앞서 제 소개를 살짝 먼저 드리자면은 저는 현재 네이버 지식인에서 앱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개발에 굉장히 진심입니다. <laughs> 그리고 약간 특히 서비스 개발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개발뿐만 아니라 뭐 디자인이라든지 기획이라든지 대체로 이제 IT 서비스에는 관심이 정말 많습니다. 네, 밑에는 제 GitHub 링크를 달아봤어요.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 이 주제가 CI, CD지만 제가 CD를 좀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CD라고 하면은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Continuous Deployment라고 이제 지속적인 배포, 뭐 한국말로 해석하면 그렇게 되죠. 이게 저는 항상 개발에 대해서 뭔가 공부하고 학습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왜라는 관점이거든요. 도대체 이걸 왜 할까요? 네. 일단 저희의 가장 큰 목적은 저희는 언제든지 이제 어디서든지 그리고 누구든지 배포를 쉽게 할 수 있는 게 저희의 가장 큰 목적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CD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회사에서 업무용 메신저로 슬랙이라는 메신저 툴을 쓰고 있습니다. 네, 슬랙에서 이제 제가 저희의 봇, 네, 시리한테 deploy 해줘 이렇게 채팅을 칩니다. 그러면 이제 배포를 시작한다는 안내 메시지가 나오고요. 그렇게 돼서 배포가 종료되면 이제 배포가 완료되었다는 메시지를 보내주게 됩니다. 네. 실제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deploy하고 그리고 응답 이제 결과값으로 이제 저렇게 배포 완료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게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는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가장 앞서 이제 Jenkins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근데 이제 제가 이번 시간은 굉장히 하나하나 뭐 구축하는 과정까지 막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근데 쓰고 있는 툴도 여러 가지가 있고 그래가지고 되게 큰 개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이제 실제로 구축하는 것들을 뭐 직접 해보셔도 이게 document나 이런 게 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좀 소개하는 관점과 그리고 이걸 왜 썼는지, 네, 약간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Jenkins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Jenkins는 딱 그냥 한 줄로 요약하면은 오토메이션 서버입니다. 자동화를 위한 서버를 구축하는 데 가장 쉽게 된 tool이죠. 네. 근데 이걸 왜 썼냐 이러면 아마 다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이게 일단 오픈 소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contributor도 있고 그리고 GitHub의 스타도 되게 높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일단 보장이 어느 정도 되어 있다는 게 의미가 하는 것도 있죠. 그리고 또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이 plugin들이 엄청 많이 개발 잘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실제로 Jenkins는 많은 개발자가 뭐 쓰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가장 많이 쓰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되게 이 이슈도 관리가 잘 되고 막 저도 쓰면서 뭐 한국어 이슈라든지 뭐 인코딩 하는데 이슈도 봤던 것 같고 좀 그런 이슈들이 있어도 금방금방 또 고쳐지고 하더라고요. 되게 관리가 잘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특히 Jenkins에서 Blue Ocean이랑 파이프라인을 쓰고 있습니다. 네, 좀 더 자세한 설명은 뒤에 말씀드릴게요. 이제 밑에는 뭐 CircleCI랑 뭐 다른 이제 그 CI tool들도 적어 놓았는데 이것들을 안 쓰고 Jenkins를 쓴 이유는 오픈소스 프로젝트고 그리고 가장 많이 이제 활성화가 되어 있다고, 잘 유지되어 있다고 저희는 판단했습니다. 네, 이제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은 어떤 과정으로 저희가 배포를 하고 있는지 네, 그걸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과정에서는 이제 git checkout을 합니다. 뭐 해당 branch에 checkout을 하고 그리고 뭐 변경 사항이 있으면 뭐 git pull을 하고 뭐 그런 작업들이 하겠죠. 그 다음에는 Flutter init을 합니다. Flutter init에서는 저희가 pubspec 그 파일 기준으로 Flutter의 버전을 맞춰주고요. 그리고 뭐 Flutter doctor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실제로 build를 하게 되는데 build를 할 때는 저희가 병렬 구조로 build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동시에 실행을 build를 하고 있는데요. 안드로이드랑 iOS 저희는 둘 다 배포를 같이 하고 있는데 일단 먼저 iOS는 signing하는 과정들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build를 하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동시에 build가 된다는 게 되게 쉬운 말인 것 같긴 한데 근데 아마 이것도 저게 가능해? 이렇게 지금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왜냐면은 Flutter의 명령어를 실행시키면은 또 그 뭐 터미널 하나 열어가지고 Flutter 명령을 또 실행시키면은 이전 거를 기다린다는 메시지가 나오면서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떻게 이거를 동시에 build를 돌릴 수 있었을까요? 그거에 대한 답은 뒤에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build가 완료가 되면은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플레이스토어에 업로드를 하고요. 그리고 iOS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에 업로드를 합니다. 네. 이게 저희가 실제 과정으로 쓰고 있는 파이프라인 stage입니다. 제가 앞서 동시에 어떻게 build를 했는지 설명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왜 갑자기 뜬금없이 FVM이 나오냐 이럴 수도 있어요. FVM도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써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제 Flutter의 version management라고 이거를 왜 쓰냐면 Flutter에서 버전을 바꿀 때마다 그 엔진을 재build합니다. 네. 아마 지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Flutter 버전을 바꿀 때마다 또 엔진을 재build 해야 되니까 또 그걸 기다려야 되고, 아휴, 그리고 그런 기다리는 것들이 이제 계속 쌓이겠죠. 왜냐면 여러분들이 물론 프로젝트 하나만 하면 상관이 없는데 프로젝트가 막 한 세 개를 진행하고 있는데 세 개가 각각 버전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각각 버전이 다른데 그 프로젝트 하나 할 때마다 또 버전 스위치 하는데 또 기다려야 되고, 네, 그런 과정들이 없애주는 게 이 FVM이에요. FVM은 fast switch, 바로바로 버전을 바꿀 수 있고, 그리고 해당 현재 프로젝트에 대해 버전을 명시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은 아니지만 이제 한번 사용해봐도 괜찮다고는 생각합니다. 네. 그럼 이 병렬 실행을 어떻게 해결을 했냐면 이제 FVM의 config라는 옵션을 활용해서 저희는 이걸 해결했어요. FVM config에 이제 cache path라고 하고 이제 그 주소를 남겨주면은 이 FVM이 어쨌든 그 설치되어 있는 Flutter 설치되어 있는 그 주소가 있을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 주소를 setup해 주는 건데 안드로이드랑 iOS build용으로 두 개를 따로 폴더를 따로 분리한 겁니다. 네. 그래서 뭐 FVM 안드로이드, 뭐 FVM iOS 이렇게 폴더, 캐시 폴더를 따로 분리해서 그 build를 돌리기 전에 이 config로 해당 path를 각각 지정해 주는 거죠. 그러면 동시에 Flutter build를 두 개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또 저희는 되게 이걸로 되게 그 시간을 되게 많이 줄였거든요. build 시간을. 아마 다들 뭐 당연한 소리지만 뭐 iOS가 먼저 build 된 다음에 완료되고 안드로이드가 build 되는 형태였겠지만 저희는 이거를 사용해서 이제 동시에 build를 한 거죠. 네. 그리고 밑에 이제 FVM 그 GitHub이랑 이제 공식 사이트를 남겨놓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보니까 여기서 Sidekiq이라고 또 최근에는 아니고 좀 된 것 같긴 한데 이제 애플리케이션으로 아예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터미널로 저는 이제 익숙해졌지만 이 애플리케이션으로 또 쓰면은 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그럼 실제로 build를 할 때 그 사용하는 Fastlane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Fastlane도 뭐 여러분들이 많이 뭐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안 들어보셨을 수도 있지만 이거를 또 왜 하냐, <laughs> 네, 그 관점으로 또 설명을 드리면 build를 하는 걸 굉장히 쉽게 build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이게 아마 iOS 개발자분들이 더 크게 공감하는 게, 이게 지금은 안드로이드도 다 지원이 되고 있는데 iOS는 이제 build를 하려면 Xcode build 한 다음에 들어가는 파라미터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파라미터를 막 아무리 정리하고 막 그런다고 해도 한번 build 실행을 하려면 막 진짜 엄청나게 긴 명령어를 쳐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것들을 다 이제 루비 언어로 wrapping해 놓은 게 Fastlane입니다. 약간 뭐 여기에 되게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뭐 그것만 하는 건 아니지만 근본적으로 사람들이 쓰는 이유가 이제 이 그 Jim이랑 Pilot 때문에 쓰는 건데, Jim이 build하는 용도고 Pilot이 이제 앱스토어의 TestFlight에 이제 그 업로드하는 용도인 거죠. 이것도 이게 없으면은 뭐 Xcode에서 직접 이제 선택해서 들어가거나 아니면 되게 잘 shell script에 짜가지고 실행시키면 되지만 이걸 정말 잘 만들어 놓은 거죠. 네. 실제로 그 stars도 보시면 알겠지만 34K에 contributor도 1200명이 됩니다. 네. 아주 여담이지만 저 1200명 중에 한 명이 접니다. 네네. 네, 아주 작은 기능을 저는 contributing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Supply는 이제 안드로이드 전용, 이제 안드로이드도 마찬가지로 플레이스토어에 이제 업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 이제 Fastlane이랑 Fastlane document, 그리고 맨 마지막 줄 보시면 Flutter dev 이렇게 되어 있는데, Flutter에서도 공식적으로 deployment 할 때, 배포를 할 때 이 Fastlane을 써라. 약간 이걸 되게 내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이거를 경험하시지 않으신 분은 이제 배포를 하실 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build까지는 했는데, 이제 아까 보니까 Slack으로 이제 어떻게 메시지를 보내던데, 그거는 바로 이 Hubot을 사용해서 네, 처리한 겁니다. Hubot 일단 오픈 소스고, 뭐 이걸 선택한 이유는 Slack이랑 연동하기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요. 네. 편하게 되어 있지만 조금 아쉬웠던 거는 CoffeeScript가 조금 아쉽긴 했는데, 근데 그렇다고 JavaScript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니까, 네. 되게 간단하게 이제 뭐 예를 들면 안녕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면은 안녕이라는 키워드를 받고 이제 얘가 어떤 걸 응답을 해줄지 정해줄 수 있어요. 그래 나도 반가워 뭐 이런 식으로. 그걸 통해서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 Hubot한테 deploy 이렇게 하면은 아, 얘가 이걸 잡은 다음에 아, 배포를 하라는 거구나 해서 배포를 할 때 이제 Jenkins한테 이제 build 실행해 약간 이런 과정인 거죠.
네. 그거를 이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딱 deploy 해 이렇게 보내고 그럼 Hubot이 말씀드렸던 대로 Jenkins한테 build job 실행해 이렇게 보내게 되는 거죠. 그럼 Jenkins는 Fastlane을 사용해 가지고 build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돼서 build가 완료되고 각각 이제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 업로드를 한 뒤에 이제 Slack 메시지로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내게 되는 거죠. 네, 저희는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좀 복잡해 보이긴 해도 뭐 아마 한 번도 안 해보셨어도 저는 이거 해봐도 굉장히 재밌다고는 생각해요. 네. 이게 뭐 개발이랑은 조금 연관성이 좀 떨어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네, 이런 것들을 한번 setup하면은 계속 쓰는 거니까 네, 그런 관점에서는 저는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CD를 했으니까 이번엔 CI를 해야겠죠. 네. Continuous Integration이라고 이제 한국말로 따지면은 지속적인 통합 뭐 이렇게 의미를 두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럼 이것도 이제 왜 해야 되냐? 네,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분명히 개발을 하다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실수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되게 엄청 간단한 거 수정할 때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간단한 거 수정할 때는 그냥 수정만 하고 build도 안 돌려볼 때도 있잖아요. 네. 아, 저는 안 그러지만 뭐 그럴 수 있잖아요. 네. <laughs> 그럴 수 있죠. 네. 그런 것들도 그렇고 뭐 코드에 뭐 저희들끼리 정한 이제 약속들이 있는데 뭐 그걸 안 지킨다거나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정적 분석 도구로도 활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코드의 팀에 맞춰져 있는 코드 컨벤션을 구별하는 데도 저희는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build 그리고 테스트를 할 때도 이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정확하게 저희가 어떻게 쓰고 있냐면 저희는 이제 pull request를 올리게 되죠. Pull request는 이제 GitLab에서는 merge request라고 쓰죠. 네. 그 PR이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checks가 확인합니다. 여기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적 분석도 하고 build도 하고 테스트도 돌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 이상이 없으면은 이제 verified 해서 문제 없다, 패스가 되었다 이런 거죠. 이렇게 막 하니까 막 좀 잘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이걸 보면 와닿으실 수도 있어요. 이제 이거는 Flutter의 PR에 하나 들어간 건데 Flutter 이제 GitHub에서 PR에 들어가다 보면 오, 이렇게 막 있는 게 있어요. 막 되게 뭐 checkbox 되어 있고 뭐 checked have passed 뭐 이게 바로 네, CI입니다. 네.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실패하게 되면은 실패하게 되면 이렇게 실패했다고 떠요. 네. 실패하면은 이제 머지를 못하게끔 막아져 있죠, 보통. 네. 그러면 이걸 왜 해놨을까요? 이 이야기는 사실 당연한 이야기예요. 이 Flutter에는 정말 많은 contributor가 있죠. 그리고 Flutter 말고도 오픈소스 큰 프로젝트에는 굉장히 많은 이제 사람들이, 많은 개발자들이 이제 contributing을 하는데, 그걸 하나 할 때마다 이거 문제 없는지 테스트 해보고, 이거 문제 없는지 build 해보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네. 그걸 사람이 직접 다 하나하나 확인할 수도 없고, 특히 지금 Flutter 같은 경우는 뭐 리눅스도 지원하고, 뭐 안드로이드, 뭐 iOS, 뭐 웹도 돼야 되고, 막 굉장히 많잖아요. 테스트 해봐야 될 게. 네. 그걸 하나하나 사람이 할 수 없으니까 그걸 다 이제 봇, 네. 네, 이제 설정을 다 해놓고 얘네가 알아서 돌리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뭐 사람들은 되게 이렇게도 많이 표현하더라고요. 너는 그냥 개발만 해. 내가 이런 뭐 build랑 막 테스트랑 이건 다 내가 알아서 할게. 네. 약간 이렇게도 <laughs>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구현이 되었는지 또 이 구현된 tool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아까 이제 Jenkins를 소개드렸으니까 이제 그 pull request builder를 먼저 소개드리려고 해요. 네. 아, 또 이거 보신 분들 또, 아, 뭐야, GitHub Action이 왜 안 나와? 이럴 수도 있는데 다음 장에 있습니다. 네. 네, 이제 Jenkins pull request builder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Jenkins에 약간 엄청 많은 plugin들이 있다고 했죠. 네, 그 plugin 중 하나입니다. 방식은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GitHub에서 webhook을 받아가지고 이제 PR이 올라왔다. 이 hook을 받아서 이제 실행되는 거죠. 이제 PR trigger로 작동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PR이 딱 올라오게 되면은 얘가 어떤 스크립트를 실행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게 되죠. 네. 이게 진짜 굉장히 많이 쓰였었어요. 지금은 별로 안 쓰입니다. 지금 별로 안 쓰이는 이유가 GitHub Action 때문이에요. GitHub Action이 아마 막 다들 아시겠죠? 다들 들어보셨고. 네. 그래서 제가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는 뭐 CI만 되는 게 아니고 당연히 배포도 가능합니다. 네. 저희도 배포를 지금 지식인 앱은 안 쓰고 있지만 저희도 사용한 적 있고요. 그리고 해당 trigger는 pull request가 올라왔을 때, 그리고 push를 했을 때, 그리고 포크를 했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self-hosted를 넣었는데 이것도 뭐 아시겠지만 GitHub Action이라고 하면은 이제 서버가 뭐 그 GitHub에 있는 거를 쓸 수 있어요. 그거는 유료입니다. 네. 뭐 당연하겠죠. 근데 오픈 소스, 그러니까 public 한에서는 무료인 것 같았어요. 네. 근데 그 self-hosted가 뭐냐면 자체 서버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서버에다가 이 GitHub Action을 연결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실제로 저희도 이 self-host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이제 document랑 액션을 넣었는데 굉장히 document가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잘 돼 있어요. 네. 이게 비교적 굉장히 최근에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document가 잘 나와 있어서 이제 이거를 학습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으실 겁니다. 실제로 어떻게 써져 있냐면 정말 setup이 정말 간단하거든요. 이 세팅을 하는 게 정말 간단해요. 그거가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YAML 파일로 되어 있어요. 딱, 아, 이게 뭐 job이 있고, 아, 이거 build를 하는 거구나. 그리고 runs on, 아, 이게 어디 환경에서 도는구나. 지금 macOS에서 돈다고 써져 있죠. 그리고 스텝이 있고, 아, 이게 체크아웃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Flutter 액션이 있어요. 액션들이 있는데 마치 plugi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이것도 구축이 잘 되어 있어요. 지금 Flutter도 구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Flutter 액션을 쓰면은 저렇게 Flutter 버전을 명시할 수 있고, 그 밑에 줄부터는 이제 flutter pub get 이런 식으로 Flutter의 명령어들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CI가 이 GitHub Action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도 build를 돌리고 테스트를 돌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정말 좋아요. 네. 이것도 한번 진짜 꼭 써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가끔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아마 이게 지금 CocoaPod PR에 올라온 건데 막 뭔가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거를 알려주는 것 같죠. 이 PR 커멘트도. 근데 이게 딱 봐도 사람 같진 않죠. 네, 이게 이거를 이 테스트를 돌리고 build를 돌렸을 때 문제가 발생하는 것들을 이렇게 커멘트로, 그러니까 이 댓글로 알려주는 이 tool도 있습니다. 이 tool도 밑에 보시면 generated by danger라고 써져 있죠. 이게 바로 Danger의 tool입니다. 이것도 진짜 굉장히 강력해요. 일단 베이스는 루비 언어로 되어 있고 옆에 보시면 Swift랑 JavaScript, Python, Kotlin은 있긴 있는데 뭐 저는 꼭 필요하지 않으면 루비로 하는 게 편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Kotlin은 지금 아직 개발 중인 것 같았고요. Swift는 굉장히 잘 지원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Swift가 지원된다고 하면 좀 헷갈릴 수도 있겠다. 이게 그 Danger에서 iOS나 안드로이드 다 tool plugin들이 엄청 많고 잘 지원돼요. 저 Swift는 그냥 Danger를 구현한 언어가 Swift 언어로 구현한 거예요, Danger를. 그래가지고 Danger를 쓸 때 Swift 언어도 쓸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픈 소스이고 그리고 굉장히 그 스타도 많죠. 이것도 플러그인들이 엄청 많습니다. 네. 그래서 요걸 사용하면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그렇게 문제가 있는 것을 잘 잡아줄 수 있습니다. 밑에는 이제 Awesome Danger도 넣어줬는데 Awesome Danger에 한번 보시면은 아, 이게 정말 지원해주는 게 많구나 이거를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또 뭐 굳이 써야 돼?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근데 GitHub Action으로 비교하자면은 실패하면은 이제 에러 로그를 다 볼 수 있어요. 들어가서 다 볼 수 있지만 가장 직관적이죠. 해당 PR에 이 문제가 있어 이렇게 코멘트를 달아주는 것보다 직관적인 건 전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쓰는 걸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정리를 드리자면 이제 제가 pull request를 올립니다. Pull request를 올리면 이제 GitHub Action이 실행이 됩니다. GitHub Action이 실행되면서 일단 정적으로 코드를 분석합니다. 네. Dart의 analysis가 정말 잘 지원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적극적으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테스트를 실행하고 그리고 build가 실행한 뒤에 모두가 성공했을 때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all checks have passed가 이제 나오게 되고 그러면 이제 기범님께서 PR 리뷰를 하신 다음에 이제 머지를 해주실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굉장히 안전장치를 심어둔 거죠. 네. 저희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예요. 네. 정말 마지막으로 네. <laughs> 네이버 Apollo CRC에서 앱 개발자를 구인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Flutter 개발자, iOS 개발자, 안드로이드 개발자 모두 모두 이제 지금 구인하고 있고요. 제가 해당 링크에서 그 희망 조직을 아폴로 app dev로 이제 지원해 주시면은 저희 쪽으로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정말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진짜. 아, 너무 걱정되네요. 이게 너무 재미없었을까봐. 네. 그래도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